냄지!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나랑 신나게 놀자.
안녕하세요.
하요.
너의 발언을 허락하노라.
근데 이거는 저의 약간 개인적인 느낌인데요. 나중에 램지가 전설 스킨으로 나올 것 같긴 해요. 아니면 뭐 다이아 스킨으로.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느낌이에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 개인적인 느낌이라 해야 되나? 느낌이다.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주문 발견이 나으려나? 아, 랩터가 안 나왔네? 기회역병. 차라리 지금 타이밍에 달라지는 힘을 써놓고 볼까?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 강력한 유물을 값싼 매길자 누구냐고?
아, 아니, 이번 턴에 키카드만 안 타면 되는데?
우와, 카드가 너무 많아.
아, 밥 괜찮아. 오! 쉣, 잘 나왔는데? 이러면 굳이 장소 누를 필요 없죠? 너무 잘 나왔는데? 아, 악마를 발견합니다. 나이스.
내 검 앞에 네 함선은 아무것도 아니다.
감시자? 나쁘지 않네. 아, 허물이요? 아, 이런 미친. 뭐야? 이걸 가져간다고?
오케이.
쏜살같이 날아가라.
제발.
나의 증오를 막을 수는 없다.
제발 이번 턴에 죽지마. 일. 오케이.
카드가 너무 많다.
어? 나 이거 폭론이잖아 이거. 폭론인데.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하리라.
신비한 구슬, 내게 지혜를 알려다오.
카드가 너무 많다.
이게 좋아. 얼음덧. 어, 얼보. 야, 너무 좋다. 오케이, 얼음덧. 아, 이 다음이 문제네. 큰일 났다.
서류는 다 작성했소?
아, 아방수 내야 되나? 지금 일부러 아방수 안 낸 거예요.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이거 어떻게든 이기려면은 한 개는 무조건 있어야 돼. 아방수. 찾아야겠다 이거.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어? 질풍이요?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상대 이뎀 실수. 해적, 해적단원 나올만 하잖아. 해적단원. 오케이, 나이스. 좋아.
수평선을 봐라!
칠흑 같은 어둠, 싸움에 임해라.
자, 상대방이 안 잡, 안 잡아주네 이거. 지금 내가 필요한 거는 수레바퀴랑 엑소다르. 어! 예? 진짜요? 아, 쉣. 아, 지금 끝공 써야 되나? 아, 판단 잘해야 돼. 아, 이건 맞고.
지치는구나.
끝공을 지금 쓸까? 아, 쓰자.
나는 창조를 목격하였으며 파괴를 불러올 것이다.
아, 이거 엑소다르만 나오면 돼, 엑소다르만.
내 공포에서 피에 굶주렸다.
어, 야, 여진족을 내버리네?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어, 이러면 나이스.
드디어 편히 잠들 수 있겠군.
이거 일부러 안 했습니다. 다음 턴이면 덱 다 파가지고 그 이후에 할게요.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카드가 얼마 없어.
이게 사는 맛이지.
지금 손에 하수인 세 개도 있고 상대방이 밀고자를 쓴다고 해도 얘가 나갈 확률 삼십삼 퍼센트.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걸.
괜찮아. 괜찮아.
시간이 촉박한데 별 재간이 없나?
휴식을 방해하지 마라.
이거는 상대방도 그 뭐야 이세라를 써가지고 이 콤보가 가능합니다.
야! 카드가 고갈되다니 일갈의 시간인가? 운명이 답했군. 한 명이란 말인가?
아...